장흥 는 연합뉴스, 형민우 기자는 전남 장흥군에 있는 옛 장흥교도소가 드라마와 영화 촬영 장소로 인기를 끌고 있다. 옛 장흥교도소, 장흥군 제공는 연합뉴스, 이십삼 일 장흥군에 따르면 현재 방영 중인 에스비에스 수목 드라마, 친애하는 판사님께 와 엠비씨 수목 드라마, 시간, 이 옛 장흥교도소에서 촬영됐다. 방영을 준비 중인 크투 주말 드라마, 하나뿐인 내 편과 에스비에스 드라마, 미스 마, 도 최근 장흥교도소에서 촬영했다. 방영이 종료된 피고인 과 슬기로운 감방생활 도 옛 장흥교도소가 주무대였다. 한석규, 김래원 주연의 더 프리즌 도 세트장이 아닌 실제 장흥교도소에서 사 개월간 촬영했고 영화 천구백팔십칠 도 장흥교도소에서 찍었다. 천구백칠십오 년 문을 연 옛 장흥교도소는 장흥읍 원도리 구만 삼백십팔 제곱미터 부지에 마흔두 개 동의 수감시설을 갖췄다. 새 교도소는 이천십오 년 구월 용산면으로 이전했다. 장흥군은 한국자산관리공사부터 옛 장흥교도소 수감동 부지를 매입해 교정체험 교도소와 이청준 문학관, 촬영 스튜디오 등 복합문화예술공간을 조성할 계획이다. 엠아이엔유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삼 일 십삼 시 삼십팔 분 송고.